고춧가루를 냉동실에 보관하면 안 되는 이유는 주로 고춧가루의 질감과 맛의 변질 때문이다. 고춧가루는 건조와 공기 순환성이 필요해. 냉동실의 습기와 결빙은 고춧가루의 맛과 향을 잃게 만든다. 또한 냉동 후 해동 과정에서 고춧가루의 고유한 색이 바래고 알갱이가 뭉쳐 불편한 덩어리 형태로 변할 수 있다. 올바른 보관 방법은 밀폐된 용기에 넣어 서늘하고 건조한 장소에 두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고춧가루의 신선함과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 만약 장기간 보관이 필요하다면 진공 포장 후 냉장고에 채소칸에 보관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 진공 포장은 고춧가루가 외부 공기와 접촉하지 않도록 해변질을 최소화하고 채소칸의 적절한 온도는 고춧가루가 적당히 유지되도록 돕는다. 고춧가루를 사용 시 바로 전 분량만 덜어내어 사용하는 것이 좋다. 전체를 다시 덜거나 너무 오래 개봉된 상태로 두면 공기와 접촉해 신선함을 잃기 쉽다. 특히 고춧가루는 햇빛에 민감하므로 투명한 용기보다는 불투명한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러한 방법들을 따르면 고춧가루의 고유한 맛과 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 요리의 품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